안녕하십니까. 성경에 나오는 향료 식물, 이번에는 육계와 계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성경에 나오는 예문을 보면 출애굽기 삼십 장에 몰약 오백 세겔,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 창포 이백오십 세겔, 계피 오백 세겔. 자, 유명한 그 관유를 만드는 어, 처방이 되겠습니다. 이미 몰약 어, 다루는 시간에 몰약에 대해서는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번에는 육계와 계피가 자, 동시에 나오는데, 사실은 이게 어, 엄밀히 말하면 어, 학술적으로는 어, 물론 품종이 좀 약간 다릅니다. 그러나 향, 맛과 향이 비슷하기 때문에 예전부터 많이 혼동해서 사용을 했고요. 성경도 이제 여기는 분명히 이렇게 나누어서 했지만 그 위에 나오는 예문들을 보면 계피와 육계가 많이 어, 혼돈을, 혼동을 해서 사용했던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시편 사십오 편에 보면요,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하궁에서 나오는 현, 어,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여기서도 육계가 나옵니다. 에스겔 이십칠 장에 보면 어, 와단과 야완은 길쌈하는 실로 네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이제 여기서도 계피가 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에도 이제 계피가 나옵니다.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나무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예, 이런 표현들이 어, 나오는 것을 자, 볼 수가 있습니다. 육계, 어, 신나몽, 예. 어, 학명을 보시면 어, 뒤에 소개하는 계피와 약, 어, 약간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어, 있습니다. 자, 육계는 스리랑카가 원산지고요. 열대성 상록수입니다. 높이가 십 미터까지 자라며 큰 잎에 세 줄의 굵은 엽맥과 광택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린 가지 껍질을 벗겨 외피를 제거한 후에 건조시킨 것이 실론 계피, 즉 육계라고 하는데요. 자, 얇지만 그래도 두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육계라고 했던 것도 같아요. 다망색의 종이처럼 매우 얇은 껍질이다. 이것을 몇 장씩 포개어서 돌돌 만 것이 퀼이라는 가장 고급품의 육계가 되겠습니다.
어, 이것을 가루를 내서, 어, 카레나 커피나 뭐 이런데, 어, 지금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죠. 예. 나무 껍질로부터 얻는 영 점 이 내지 일 퍼센트의 cinnamon bark oil. 자, 에센셜 오일을 얻으려면 자, 이것을 수증기 증류를 하는데요. 영 점 이 내지 일 퍼센트의, 어, 정유를 얻고요. 달콤한 육계 향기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주성분은 cinnamon 알데하이드고요. 예, 그다음에 유지놀 등이 있습니다. 또 계, 어, 계피나무는, 어, 자, 잎에서도 수증기 증류를 합니다. 잎을 수증기 증류해서 일 점 팔 퍼센트, 좀 수율이 높죠. 예, 값도 싸고, 자, 품질이 약간 다르기는 하지만 각각 특징이 있기 때문에 계염유, 이걸 계염유라고 그래요. 그래서 계염유도, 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주성분은 유지놀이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이고요. 어, 아까, 어, cinnamon bark oil은 cinnamon 알데하이드가, 어, 주성분이었는데 이거는 유지놀이 주성분이죠. 예, 주성분이 좀 다릅니다. 강한, 그래서 이거는 스파이시, 어, 향료로, 어, 쓰이고 있습니다. 자, 계피. 예. 자, 카시아라고, 정확히 말하면 카시아라고, 어, 해야 되고요. 중국 남부와 인도, 베트남 등이 원산지가 되겠습니다. 상록, 활엽수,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계수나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남부지방에 주로 분포를 하고요. 물론 중부지방에도, 어, 가끔씩 눈에 띕니다. 높이가 육 내지 칠 미터나 자랍니다. 잎은 마주 달리고 가장자리가 밋밋하며 길이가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열매는 검게 익으며 터펜 냄새가 납니다. 나무 껍질 또는 작은 가지를 수증기 증류해서 일 점 오 퍼센트 주성분이 cinnamaldehyde인 계피유를 얻습니다. 그래서 이 카시아, 이 계피는, 어, <clears throat> 잎과, 어, 나무를 전체를 수증기 증류해서 저 얻는데요. 잎과 이런, 어, 줄기가 냄새 차이가 많지 않아가지고 여기서는 별도로 계염류는 얻지 않고요. 전체를 수증기에서 계피유를 얻습니다. 약용 효과로는 감기나 생리통을 완화시키는 데 좋으며 수렴작용이 있어서 설사약으로도 쓰입니다. 항균성이 대단히 우수하고요. 그래서 대장균, 포도상구균 등의 발육을 억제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진드기 퇴치에도 매우 효과적이라는 자, 그 논문이 있었습니다.
자, 육계와 계피는 어, 예로부터 향료, 향수, 향미료, 약용 등에 아주 귀하게 쓰인 값비싼 자, 무역품이었습니다. 지금도 육계 또는 계피는 유럽에서 후추, 클로브와 함께 삼 대 스파이스로 손꼽히는 유명한 향신료로 가장 뛰어난 어, 제과용 향미료이며 특히 어, 제과용에 많이 쓰입니다. 카레 요리의 중요한 향신료이기도 하고요. 육계는 고상한 향이 있으며 씹으면 달고 상쾌한 맛과 단맛이 있으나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계피는 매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한마디로 육계는 인도산이고요. 계피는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징은 계피는 어, 매운맛을 좀 가지고 있고요. 육계는 대신에 어, 달짝지근한 단맛이 좀 있는 것이 어, 특징이 되겠습니다. 과자, 케이크 등의 식품 향료에 대단히 많이 쓰이고요. 향장품 향료에서는 스파이시와 오리엔탈 노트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원료가 되겠습니다. 자, 어, 냄새를 맡아볼까요? 진짜 cinnamon bark, 자, 오일인데요. 옅은 황색의 액체이고요. 음, 냄새를 맡아보면 여러분들도 뭐, 어, 익히 잘 알고 계시죠? 주변에서 많이 볼 수가 있으니까요. 예, 예, 이것이 아주 놀라울 정도로 어, <clears throat> 식품에서 향미료, 특히 과자를 만드는데 대단히 유용하게 어, 쓰이고 있고요. 예. Fragrance에서는 향수, 특히 비누 향료에 많이 쓰입니다. 이상으로 계피와 육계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